초코야, 초코야, 그게 누구야? 어머. <laughs> 어디로 올라가려고 초코? 어휴, 갔다. 어디 갔어? 초코, 엄마? 엄마 왔다, 엄마. 초코야, 엄마, 엄마. 엄마 왔어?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왔는데? 헉, 저기 엄마 왔다. 엄마야? 엄마 거기서 어떻게 와? 거기서 엄마 오는 게 보여? 초코 엄마 오는 게 보여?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너 언니 온다 그럴 때는 그렇게 반응 안 하잖아. 너 그림자도 귀엽다, 초코야. 그림자 뭐야? 귀여워. 왔다.
나 왔어요. 야, 이 새끼. 간식에만 진심인.
초코 이리로 갈까? 안 돼.
아니야, 이리 와. 가자, 초코 가자. 지지. 이리 와. 어, 뛰지 마. 놀고 싶어. 이게 무슨 돼지코야? 응? 초코 놀고 싶어? 뭐야? 어이, 깜짝이야. 초코, 못 놀아, 지금. 다리 때문에 안 돼. 이거 안 돼. 아파서 어떻게 놀아? 응? 응? 음? 귀여워. 놀고 싶어? 놀고 싶어. 우리 다 나오면 놀지 알았지? 알지? 초코 알았지? 몰랐어? 화났어? 악수. 응, 놀고 싶어, 초코. 안녕. 아, 응, 응, 묻었잖아. 이씨, 안 해. 이뻐. 아구 이뻐. 아구 이뻐.